극장판 바이올렛 에버가든 바이올리트 에버가어던 더 무비 은 TV 시리즈와 외전, 영원과 자동수기 인형의 이야기를 이어가며 주인공 바이올렛 에버가든이 자신의 과거이자 유일한 존재였던 길베르트 소령의 생존 가능성과 사랑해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대장정의 마지막을 그리는 작품입니다. 이 극장판은 원작 소설의 흐름을 각색하면서도 이시다테 타이치 감독의 오리지널 스토리가 강하게 반영되어 있습니다. 극장판 바이올렛 에버가든 줄거리 상세 설명. 영화는 바이올렛 에버가든이 자동수기 인형으로서 수많은 편지를 대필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잇고 그 과정에서 스스로 감정을 배워나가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TV 시리즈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바이올렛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마지막으로 길베르트 소령에게 들었던 사랑한다는 말이 메아리치고 있었습니다. 1. 시대의 변화와 편지의 역할. 영화는 전쟁이 끝난 후 몇 년이 지나 기술이 발전하고 세상이 점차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화와 같은 새로운 통신수단이 등장하면서 편지의 중요성이 점차 줄어들고 자동수기 인형이라는 직업 또한 변화의 기로에 놓입니다. CH 우편사 역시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의 진심을 전달하는 편지의 역할은 변함없이 소중합니다. 2. 세 가지 옴니버스 형식의 이야기. 극장판은 세 가지 주요 이야기 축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현재의 이야기, 데이지 매그놀리아의 편지. 이 이야기는 TV 시리즈 10화에서 등장했던 사랑하는 사람은 항상 지켜보고 있어라는 편지를 받았던 소녀 앤의 손녀인 데이지 매그놀리아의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데이지는 돌아가신 할머니의 유품에서 50년 동안 매년 하나씩 도착한 바이올렛이 대필했던 편지를 발견합니다. 할머니의 삶 속에 녹아든 바이올렛의 흔적과 편지의 의미를 찾아가는 데이지의 여정은 편지라는 것이 한 사람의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세대를 넘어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에피소드는 바이올렛의 활동이 수십 년 후의 미래에도 영향을 미치는 영원에 가까운 가치를 지녔음을 암시합니다. 바이올렛의 의뢰, 유리스의 마지막 편지. 두 번째 축은 바이올렛이 맡게 되는 새로운 의뢰인, 시한부 삶을 사는 어린 소년 유리스의 이야기입니다. 유리스는 곧 다가올 자신의 죽음 앞에서 가족, 부모님, 어린 동생과 친구들에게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을 편지로 전하고 싶어 합니다. 바이올렛은 유리스의 복잡하고 여린 마음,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과 슬픔을 이해하고 그의 진심을 담은 편지를 대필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바이올렛은 죽음이라는 현실 앞에서 삶의 소중함과 이별의 의미를 더욱 깊이 깨닫게 됩니다.
유리스의 편지는 받는 이들에게 깊은 위로와 함께 삶을 살아갈 힘을 전해주고 바이올렛의 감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과거의 실마리, 길베르트 소령의 생존 가능성. 가장 중요한 축은 길베르트 소령의 생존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CH 우편사에 신원이 불확실한 우편물이 도착하는데 클라우디아 호진스 사장은 그 봉투를 보자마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그 봉투의 글씨체가 바로 길베르트 소령의 필체와 너무나도 흡사했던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이올렛은 이성을 잃고 격렬하게 흥분합니다. 그녀는 길베르트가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에 사로잡혀 그를 찾아 나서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호진스 사장은 바이올렛이 또다시 상처받을까 봐 그녀를 만류합니다. 길베르트의 형인 디트프리트 부겐빌리아 역시 동생의 죽음을 확신하고 바이올렛에게 그의 환상에서 벗어나라고 냉정하게 말합니다. 디트프리트는 바이올렛을 도구로 보던 시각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지만 그녀에게 동생의 유품을 전달하는 등 내심 그녀를 걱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럼에도 바이올렛은 굳건히 길베르트를 찾겠다는 의지를 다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길베르트 소령이 전쟁 중 부상으로 기억을 잃고 한 섬 마을에서 은둔하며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바이올렛은 그 섬으로 향하고 꿈에 그리던 길베르트 소령과 재회하게 됩니다. 3. 길베르트와의 재회, 그리고 선택. 재회는 바이올렛의 기대만큼 순탄하지 않습니다. 길베르트 소령은 전쟁의 상흔과 자신이 바이올렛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는 죄책감, 그리고 자신이 더 이상 그녀의 보호자가 될 수 없다는 생각에 바이올렛과의 재회를 거부합니다. 그는 바이올렛이 이제 스스로 감정을 이해하고 성장한 독립적인 인간이 되었음을 알기에 자신이 그녀의 삶에 더 이상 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이올렛은 길베르트의 상처와 그의 깊은 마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녀는 더 이상 길베르트를 명령을 내리는 소령님이나 자신이 살아갈 이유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그를 사랑하고 걱정하는 자신의 감정을 깨닫습니다. 그녀는 길베르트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며 그를 도구로 만들었던 것은 자신이 아니라 세상이었다는 것을 역설합니다. 결국 바이올렛은 자신이 길베르트 곁에 남는 것만이 유일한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길베르트가 자신을 위해 사랑한다는 말을 남겼음을 이해하고 그 말이 자신이 세상을 살아가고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힘이 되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은 더 이상 길베르트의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의 의지로 살아갈 수 있는 자동수기 인형 바이올렛 에버가든임을 증명합니다. 4. 사랑의 완성, 그리고 새로운 시작. 바이올렛은 길베르트 곁에 남지 않고 다시 CH 우편사로 돌아와 자동수기 인형으로서의 삶을 이어가기로 결정합니다.
그녀는 길베르트와의 재회를 통해 사랑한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가 단순히 옆에 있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고 그가 자신을 통해 성장했음을 기뻐하며 언제나 마음속에 함께하는 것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영화의 마지막은 바이올렛이 과거에 길베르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이해했음을 고백하는 편지를 쓰는 장면으로, 그리고 길베르트가 그 편지를 받아 읽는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이는 바이올렛이 비로소 길베르트의 마지막 명령이자 소원이었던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고 사랑을 이해하는 것을 완수했음을 보여줍니다. 극장판 바이올렛 에버가든은 바이올렛의 마지막 성장통이자 그녀가 인간으로서 완전히 거듭나는 과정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피날레입니다. 그녀는 길베르트와의 재회를 통해 진정한 의미의 사랑을 깨닫고 앞으로도 세상을 향해 수많은 편지를 써내려갈 것을 다짐하며 자신의 새로운 삶과 역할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는 사랑해라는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또 다른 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작품의 정점을 찍습니다.